자, 한반도 최남단 땅끝에 왔습니다. 땅끝. 자, 해남군이고요. 자, 이쪽으로 가면 땅끝 전망대, 땅끝탑 산책로인데, 산책로 모노레일도 있고 그러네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해남에는 여러 가지 시인들이 많은가 봐요. 봄날의 창가. 자, 그곳에 가고 싶다. 네, 바로 옆에는 지금 바닷가인데요.
아이고, 그건 너무하지 또. <laughs> 그 욕먹어, 이씨.
끝까지 해야지.
그 욕먹어.
야, 소나무는 소나무인데 곰솔 소나무, 곰솔나무. 얼른 오시오. 아따, 뭐 전부 시인만 사는
전부 다 시인 뭐
해남에는 시인이 엄청 많은가 보구만.
엄청 많구만.
예.
바닷가를 많이 <laughs> 바라보고 있어.
<laughs> 그러니까 자연이라는 것이, 예, 여러,
사는 사람들은 그런 건 보는 거야. 그냥 완전히 시인 천재구만 여기야.
예?
시인이 천지가 천지에 깔려 있어.
<laughs> 시인이 나올 만하잖아요. 바닷가가 굉장히 이쁘고.
그렇지.
자연, 그러니까 <laughs> 자연이 뭐, <laughs> 인간의 스승이지 뭐, 이제, 가지고 무슨 선생이 가르친 게 아니라, 선생은 그 방식 있잖아요.
나는 자연인이다.
예? 어떻게, <laughs> 그렇게 하는데, 그래. 지금은 그렇게 필요 없는 건데.
그래도 어쩔 것이야. 교육이니까.
<laughs> 그러니까, 짜야지 갖고, 이런 것들을 갖고, 그것이 지식이라고 예, 하기도 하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지식.
해야지. 말 잘못하면 한 번씩 당하고, 반문하면 당해버려.
<laughs> 요놈이 삐뚤어진 놈이 더 인기가 있으니.
훨씬 멋있어, 이는. 인기가 훨씬 있죠, 이게 이런 나무가.
예, 예. 아, 이거 이렇게 갖고, 빤데기 서버렸구만. 참 대단해. 햇빛 때문에 그럴까요?
공손. 저기 보니까, 야, 오빠다 곰 솔나무라, 소나무라고.
예?
저렇게 멀티가 안 돼, 멀티가.
곰 소나무.
혹시 또 뭐, 움직여.
굴피참나무도 이건 또 써졌네.
이 숲을 잘 가꾸어서 그대로 형태로 잘 놔둬야 돼.
예?
숲을 잘 가꾸어서 그 형태로 놔둬야 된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쁘지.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녹차, 차?
저 밑에는 녹차인가 봐요. 예.
그 네.
있기도 하고. 녹차.
그 동네는 안 가도.
좋은 산은 아니야. 전부 다 돌산이야, 돌산.
예? <laughs>
완전 돌산.
바닷가라. <laughs> 돌산밖에 없지. 예. 바닷가라.
그래서 예,
비바람 치고 막 그러니까 악산이.
다 저.
용암 분출해. 물속에 용암 분출해. <laughs> 아마 돌멩이 사이지.
그러니까 섬에 가면은
예.
지금은 분재가 많이 없어져 버렸는데 초창기 때 분재 붐이 일어났을 때 섬에 가면은 좋은 분재가 굉장히 많이 있었대.
예. 예.
근데 그 분재 채취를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니까 섬을 돌아다니면서 좋은 분재를 만나면은 딱 잘라놓는데, 그래갖고 시기를 맞춰가지고 그걸 딱 팩 채취해가 뭐 아직 와가지고 만들면 그게 잘 자라고 좋다고 그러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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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사나무 같은 게 굉장히 많아.
아, 다 그림 같어.
동백나무, 소사나무,
예.
저 김빨장, 김이에요, 김.
예.
저게.
우리나라 이 남해안이 참 무지하게 멋있는데요.
가로등까지 다 켜놓고.
예.
가로등도 다 달아놨어요.
예. 가는 데마다 멋있어.
우리나라도
대단한 나라.
멋있는 데가 많이 있어요.
개방을 하고 관리를 하고 그러니까 좋잖아.
그렇지.
아, 금싸라기를 전부 다 묻어둔 산골짜기로만 <laughs> 보고. 큰 생각을 가져야 하는데 너무 적은 생각으로 그냥 서울 집중만 하고 도시 집중해가지고 그냥 개미 집에서 인간의 삶을 천박하게 그지없는 삶을 살면서도 그게 지방간이 전문지 <laughs> 20억, 30억, 50억짜리라고 잘난 척 하면서 나는 강남에 사요.
이렇게 도시. 아이고.
<laughs> 아, 단숨에 150m를 올라왔고. 자, 영상은 다 그 라이브 방송 생중계 중입니다. 생중계 중에 어제 우리 영산강닷컴에 라이브 방송에 참여한 우리
좋습니다. 좋아.
아, 우리 남평이
공기 좋고, 경기 좋고, 경지 좋고, 바닷물 좋고.
아, 땅끝까지 오셨어?
땅끝까지, 우리나라 땅끝까지 와가지고 지금.
예. 아유, 여기를 왜 이래놨지?
나하고
야군이면서 뉴스를 봤다고 그래서
예, 땅끝 전망대 왔습니다.
나가 맨날
예.
누구요?
아, 여기 한반도, 예, 아,
나는 4월 이전에 만 내가 전망 없었구나 내려갔지만 나를 보고 이제 하고 나 보고 얘가 벌써 원래 그동안 나였다 원래 그래.
예, 전망대, 땅끝.
근데 사람들도 어떻게 하는 거야?
나야 팀장님. 그랬다니까요.
얼른 오시오.
그래서 내가 사무실에서 메인으로 보고 내가 행정이가 나 없으면 몇 없고.
아, 첫 땅을 밟아야지. <laughs>
그러다가 여장수
자, 여기가 <laughs> 희망의 시작, 첫 땅.
하고 전체
아, 이거 나 혼자 찍으려니까 참 어렵네요. 제 혼자 찍으려.
서 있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는 땅끝 해남, 땅끝 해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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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 우리 한반도의 제일 땅끝 지점에 왔습니다. 아,
한반도 육지부 최남단 땅끝 해남.
에, 저 뒤쪽에 보인 것이 전망대고요.
서 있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는 땅끝 해남.
에, 아.
팀장님이 나는 하고
자, 이거 한번 읽으시오. 야, 땅끝.
우리나라 땅끝 해남 땅끝 유래.
아니 근데 이 솔로몬이
이것은 한반도의 최남단으로 북위 34도 17분 21초에 해남군 송지면 갈두산 사자봉 땅끝이다. 신중동 국여 지승남의 망국 경기도에서는 우리나라 전도 남쪽 기점을 이것 땅끝 해남 향도로 잡고 북으로는 함경북도 은성부에 이른다고 말하고 있다. 또한 육당 최남설의 조선 상식문답에서는 해남 땅끝에서 서울까지 천리, 서울에서 함경북도 온성까지를 2천리로 잡아 우리나라를 삼천리 금수강산이라고 하였다. 오래전 대륙으로부터 뻗어 내려온 우리 민족이 이것에서 발을 멈추고 한결을 이루니 역사 이래 이것은 동아시아 삼국 문화의 이동로이자 해양 문화의 요충지라고 할 수 있는 것이다.
야, 우리,
2002년 12월 30일 해남 군수과서 땅끝의 유래를 대해서 표지석을 세워놨습니다.
평지석을, 예. 여기가 땅끝이 한번 밟아보시오. 예?
예,
땅끝. 여기 땅끝. 아, 여기서, 예.
여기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어, 예.
의미 있는 것, 땅끝 해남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희망의 시작, 첫 땅. 흙을 밟아보세요.
그런데 더위를 식히라고 하늘에서 지금 비님이 내리고 있어요.
첫 땅. <laughs> 예. 아, 여기, 이게 저 뒤쪽에가 전망대고, 이쪽에, 아유, 경치가 뭐, 아, 예.
올라와서 이렇게 참, 예, 경관이 아주 예쁩니다. 탁 트인 바다, 남해 바다.
아이고.
아, 좋습니다.
야, 깨끗하네. 오늘따라 그냥 날씨도 좋고.
땅끝에서 하늘 끝을 보는 도서람. 도서람 보냈어. 도서람이 없잖아, 보낸 거.
조그마한 조각배 같은 배가 지나가고 있네요.
아니, 니 사진 있잖아.
에?
그래서 네가 안 보내줘갖고 없어.
근데 아니잖아, 얘가.
배가 지나가고 있어요.
응, 적나 보다, 데이터가.
보냈다. 니 그게 적나 봐.
응, 나도 안 가잖아, 얘가 방. 연대는 니 아직 안 보내, 못 보냈다.
아니, 우리 방에 보냈는데.
응. 안 그러면 입구에서 찍는 거 연대 한 보내보고.
이봐라. 세 장 중에 한 건 좀 지금
도서람 한 개만 보내봐. 아니, 아니.
세 장.
앞에 저, 맨 처음에 앞에 그 뭐야, 미형사.
이제 간다. 하나, 두 장, 석 장 됐다.
또 올라가 봐야지, 저기까지.
나 찍어줘야지.
1분?
네.
1분이요. 사진이 아니고.
예, 일부.